고센티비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마에스트로나입니다. 아, 며칠 만에 이제 여러분들을 다시 찾아뵙게 되는데 어, 기간으로 치면은 한 오 일 정도 쉬었나 보네요. 한 오 일 정도 쉰 것 같은데 되게 길게 느껴집니다. <laughs> 더 쉬지도 못하겠어요. <laughs> 여러분들께서는 지난주 평안한 한 주 되시고 또 이번 주도 평안한 한 주 되고 계신지 모르겠습니다. 참 요새 그 코로나 확진자도 계속해서 늘고 있는 상황인데 모쪼록 이제 각자 개인적으로 그 방역 수칙을 최대한 잘 지키시면서 우리가 또 잘 해야 될 건 잘 해야 되니까요. 잘 했는데도 안타깝게도 뭐 코로나에 의한 뭐 피해를 당하면 어쩌, 그거는 진짜 어쩔 수 없는 거고, 우리가 <clears throat> 그 나름대로 그 방역 수칙 같은 걸 잘 지켜야 되고, 그리고 특히나 요즘처럼 이렇게 다시 코로나가 문제가 심각해지고 있을 땐 교회가 또 잘해야 됩니다. 교회에서도 바짝 긴장을 하면서 코로나가 완전히 종식이 될 날은 제 생각에는 없게, 없을 거라 생각하지만, 어쨌거나 교회에서, 교회는 딴 데도 그렇지만 특히나 교회는 적어도 전 세계적으로 코로나가 종식이 됐다 이런 식으로 말이 나오기 전까지는 그런 날이 없을 거라 생각하지만, 어쨌거나 그렇게 말을 하기 전까지는 항상 긴장의 끈을 놓으면 안 됩니다. 이거는 저와 여러분들이 다 모두 포함이 되는 얘기죠. 우리가 잘 지켜서 교회가 사회의 악이 되는 부분을 우리가 좀 잘 막을 수 있도록 우리가 신경을 좀 써야 되겠습니다. 전도를 특별히 나가서 복음을 전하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나가서 복음을 전하는 것도 중요하고, 그리고 또 하나 지금 세상에서 중요한 거는 사람들에게 적어도 모든 사람이 아니라 나와 내 주변에 있는 사람들에게 적어도 기독교가 개독교라는 인식이 심어지지 않도록 내가 나의 주변 사람들에게 선한 영향력을 끼치는 것, 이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나가서 복음을 전하는 것도 중요하고 이거 해야 됩니다. <clears throat> 지혜롭게, 지혜롭게 해야 되고, 그리고 우리가 사회, 기독교가 사회의 악이 되지 않도록 세상의 빛과 소금이 되어야 되는 부분, 이 부분도 우리가 좀 신경을 늘 써야 됩니다. 이 부분 여러분들께서 잘 지키시면서 이번 한 주도 주 안에서 평안한 한 주 다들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제가 쉬는 기간 동안 특별하게 묵상하지 않았습니다. 그냥 진짜로 마음을 푹 놓고 생각을 그냥 싹 비우고 그냥 열심히 놀았습니다. 그 뭐 평소와 생활 패턴으로 보면은 크게 바뀐 거는 없어요. 그런데 <clears throat> 이 영상을 만들기 위해서는 그 제가 묵상을 해야 돼요. 항상. 저는 늘 묵상을 하는 사람인데 매 순간순간마다 사소한 부분에서부터 이제 저 자신도 이제 돌아보면서 일단은 제가 가장 중요하니까요. 제가 중요하다는 게 제가 저 자신의 들보는 못 보면서 성도들의 어떤 모습 이런 것만 말하는 이렇게 지적질하는, 소위 말해서 지적질하는 사람이 돼서는 안 되거든요. 그러면은 의미가 없어요. 저한테도 그건 의미가 없고 성도님들에게도 그것이 의미가 없습니다. 저는 성도님들에게 이제 우리가 가지고 있는 문제점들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는 거는 저에게서 발견한 부분이에요. 왜냐하면은 <clears throat> 저는 기본적으로 제 성향, 성격이 타인을, 타인을 별로 신경을 쓰지를 않습니다. 저는 예민한 예술을 하는 사람이라서 예민해요. 그러다 보니까 타인에게 얽히거나 관여를 하거나 아니면 신경을 쓰고 마음을 주는 걸 굉장히 저기 싫어함, 싫어합니다. 저는 기, 그 기본적인 성향이 스트레스를 너무 많이 받아요. 그래서 이제 한 번씩 말씀드린 거지만 고센티비 사역을 하는 것 자체가 한편으로 제 인간적인 성향으로는 저를 고문하는 거예요. 제가 정말 싫어하는 일 중에 하나가 남, 남들과 섞이는 거고 남들 앞에 뭔가 얘기하는 거고, 저는 기본적으로 저 혼자만 잘하면 된다 이런 성향이 더 많아, 많은 사람이기 때문에 이거 자체가 그 한편으로 보면은 저에게는 많이, 많은 스트레스이지만 하나님께서 저 같은 사람도 불쌍히 여겨주시고 은혜를 주신 부분, 그 부분을 이제 여러분들과 나누는 부분인데, 제가 자주 말씀드리지만 제가 하나님 앞에서 그리고 성도님들 앞에서 뭔가 올바르고 완벽해서 제가 사역을 하는 거 아닙니다. 제가 오히려, 오히려 보통의 성도님들보다 저는 모난 부분이 많고 그리고 허물이 많아요. 저는 오히려 더 그런 사람이라 생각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게 장점이 되는 것 중에 하나가, 이거를 제가 방종하는 게 아니고 장점이 되는 것 중에 하나가 저는 저 자신을 들여다보는 습관이 돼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저는 저의 자신의 모습을 보면서 아, 사람이 이런 상황에서 이런 모습이 나오는구나, 이런 거를 저를, 저 스스로를 통해서 발견을 해요. 그런 저에게서 발견한 부분을 여러분들에게도 말씀을 드립니다. 왜냐하면은 이것도 제가 자주 말씀드리는 부분이지만 사람이 기본적으로 봤을 적에 대부분의 그 사람들은 비슷비슷해요. 우리 성도들이 겪는 어려움이라든지 우리 성도들이 겪는 고통, 슬픔 그런 거 다 비슷비슷해요.
그러다 보니까 저는 저에게서 발견한 이런 어려운 부분, 저희 허물이 성도님들에게서도 고민이, 고민이기도 하고 어려움이겠다. 이것이 보여지기 때문에 저에게서 발견한 허물을 가지고 이제 여러분들에게 이제 영상을 통해서 이제 우리의 자, 우리 자신의 모습을 돌아보고자 이제 영상 사역을 하는 겁니다. 오늘 우리가 말씀을 좀 살펴보려고 하는데요. 짧습니다. <clears throat> 야고보서 일 장의 말씀인데, 어, 이십이 절부터 읽을게요. 야고보서 일 장 이십이 절부터인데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성경은 앞뒤 전후를 살펴야 됩니다. 그래서 가능하면 처음부터 다 읽어서 이, 이어서 읽어주시는 게 좋은데 여러분들께서는 야고보서를 그렇게 길지 않으니까 처음부터 끝까지 다 이렇게 좀 봐주셨으면 좋겠고, 일단 지금은 편의상 야고보서 일 장 이십이 절부터 제가 읽겠습니다. <clears throat> 너희는 도를 행하는 자가 되고 듣기만 하여 자신을 속이는 자가 되지 말라. 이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마지막 때 예수님의 다시 오심을 사모하는 성도들이 굉장히 깊게 되새겨야 되는 말씀이 바로 이 말씀입니다. 다시 읽겠습니다. 너희는 도를 행하는 자가 되고 듣기만 하여 자신을 속이는 자가 되지 말라. 누구든지 도를 듣고 행하지 아니하면 그는 거울로 자기의 생긴 얼굴을 보는 사람과 같으니 제 자신을 보고 가서 그 모양이 어떠한 것을 곧 잊어버리거니와 자유하게 하는 온전한 율법을 들여다보고 있는 자는 듣고 잊어버리는 자가 아니요 실행하는 자니 이 사람이 그 행하는 일에 복을 받으리라. 누구든지 스스로 경건하다 생각하며 자기 혀를 재갈먹이지 아니하고 자기 마음을 속이면 이 사람의 경건은 헛것이라. 하나님 아버지 앞에서 정결하고 더러움이 없는 경건은 곧 고아와 과부를 그 환난 중에 돌아보고 또 자기를 지켜 세속에 물들이지 아니하는 이것이니라. 아멘. 이십칠 절까지입니다. 야고보서 일 장 이십이 절에서 이십칠 절까지 제가 읽었습니다. 여러분들도 이 부분 꼭 성경을 직접 찾아서 읽어주시고, 그리고 가능하면 앞에서부터 이어서 좀 봐주시면 좋겠습니다. <clears throat> 제가 그 여러분들 아시는 분은 아시지만 성악을 전공을 한 사람입니다. 근데 이 성악에 있어서, 노래에 있어서 이 원리가 우리 성도의 신앙의 원리와 닮은 부분이 굉장히 많아요. 구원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값없이 은혜로 우리가 받는 것입니다. 근데 이것을 많은 사람들이 착각을 하고 이거 이 말씀을 통해서 방종하기가 쉬운데 절대 이 말씀을 안다고 해서 방종을 해서는 안 됩니다. 늘 자주 말씀드리는 겁니다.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죄인이면서 또한 의인입니다. 우리는 두 가지 모습을 같이 가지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예수님 다시 만나 뵙는 날까지 우리는 누구나가 다 허물이 있고 부족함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 허물과 부족함 하루아침에 없어지지 않고 하루아침에 버릴 수 없을 겁니다. 저도 그렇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늘 이 부분을 그렇다고 해서 타협을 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 오시는 날까지 우리는 죄와 끝까지, 그리고 피 흘리기까지, 결코 쉽지 않기 때문에 피 흘리기까지 싸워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부분을 잊지 말아야 되겠고, 그리고 또한 우리가 예수님의 그 보배로운 그 피가 아니면, 예수님의 그 십자가의 은혜가 아니면 우리가 아무리 어떤 모습을 갖는다 해도 그것은 다 의미가 없는 것입니다. 그것은 잘못하면 행위주의로 빠지기가 쉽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나니라고 이렇게 로마서의 사도 바울이 기록한 말씀을 꼭 기억을 해야 되는 것이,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죄인일 뿐만 아니라 또한 의인인 부분, 이 부분도 잊지 말아야 됩니다. 사탄은 항상 이 부분을 가지고 우리를 속입니다. 너는 그렇게 죄가 많아서 너의 그 음란한 죄, 너의 그런 뭐 담배 피는 모습, 너의 뭐 이런 모습, 이런 모습, 이런 죄, 이런 죄, 이런 죄, 이런 죄 때문에 너는 휴거에 참여하지 못해. 너는 구원받지 못해. 이런 식으로 우리를 속입니다. 여기에 속아서는 안 됩니다. 자기 자신의 더러움과 허물을 너무 깊게 들여다봐서는 안 돼요. 그러면 예수님의 그 십자가의 은혜가 소용이 없게 됩니다. 예수님은 바로 그런 저와 여러분을 위해서 그 보배로운 피를 십자가에서 아낌없이 흘려주셨습니다. 우리는 그 예수님을 믿음으로써 우리는 구원을 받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사실 또한 잊지 말아야 되겠습니다. 이 균형을 잘 잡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한쪽으로 치우치지 않도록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죄인인 부분과 의인인 부분을 항상 우리가 꼭 되새겨야 되겠는데, 아까 말씀드렸지만 구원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우리가 받는 것처럼 노래에 있어서 굉장한, 굉장히 중요한 게 호흡이거든요. 호흡에, 호흡으로 인해서 호흡이 아니면 노래가 계속해서 이어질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오직 예수님을 믿음으로 구원에 이르듯이 노래에 있어서는 그 호흡이 바로 예수님과 같은 그런 존재입니다. 노래에 있어서는. 그리고 또 중요한 게 뭐냐면은 이제 <clears throat> 노래를 하는 사람들은 늘 레슨을 받아야 돼요. 이거는 프로 성악가들도 포함이 되는 얘기입니다. 여러분들 되게 잘 아시는 유명한 성악가이신 그 소프라노 조수미 선생님 다들 아실 겁니다. 그 조수미 선생님 같이 이제 월드스타격인 이제 디바이신 분도 레슨을 받아요. 일 년에 뭐 한두 차례 정도. 그리고 조수미 선생님은 여러분들 잘 모르시겠지만 코치가 굉장히 많아요. 뭐 언어에 관련된 코치, 뭐 음악에 관련된 코치, 여러 그런 코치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그런 그 굉장한 기량을 보여주실 수가 있는 거거든요.
성악가들은 진짜 제대로 된 이제 성악가 유명한 대가라고 하는 사람들도 매번 뭐 매달 뭐 가서 자기가 이제 배운 <clears throat> 사사 받은 이제 선생님을 찾아가서 배우는 건 아니지만 일 년에 한두 차례 정도는 찾아가서 자기에게 나쁜 습관이 들지는 않았는지, 어떤 게 좀 뭐 부족한지 이런 부분들을 체크를 합니다. 이게 우리 성도들에게도 굉장히 중요해요. 내가 삶을 살아가면서 내가 무의식적으로 내가 어떤 습관에 젖어 있는 부분, 내가 하나님 앞에서 방종하고 있지는 않은가, 내가 범죄하고 있지는 않은가, 이런 것들을 하나하나 찾아내고 그리고 먼저 인식을 해야 됩니다. 인식을 하지 않으면 개선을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늘 자신을 한편으로는 자기 정죄에 빠지기 위해서 자기 죄를 바라보라는 것이 아니라 내가 하나님 앞에서 어떤 부족함이 있는가, 나의 이런 모습을 하나님께서 기뻐하실까 아니면 슬퍼하시고 근심하실까, 이렇게 <clears throat> 늘 매번 순간순간마다 영으로 돌이켜서 자신을 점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리고 또 하나, 노래에 있어서 중요한 거, 이거는 노래뿐만 아니라 모든 것에 또 다 적용이 돼요. 제가 지금 말씀드리는 것들이 모든 세상의 모든 것에 다 적용이 될 수 있는 부분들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 중요한 게, 노래를 잘 하기 위해서는 좋은 습관은 계속해서 가지고 가면 되고 나쁜 습관은 버리면 돼요. 노래를 하는 데 있어서 내가 자꾸 <clears throat> 목으로만 하려고 한다. 내가 내 힘으로만 하려고 한다. 호흡을 의지하지 않는다. 그러면은 그 모습을 발견하고 자꾸 내가 호흡에 의존해서 노래를 하려고 이렇게 이제 하려고 하는 게 필요하고, 내가 노래를 할 적에 은연중에 그 몸에 배어있는 습관 중에 어떤 것은 나쁜 것이 있다는 것을 레슨을 통해서 발견하면 그걸 버리도록 애를 써야 됩니다. 되게 심플한 건데 <clears throat> 사람이 무언가를 잘하려면은 그것을 함에 있어서 안 좋은 습관, 안 좋은 요소는 버리면 돼요. 그러면 잘하게 돼요. 그리고 잘하고 있는 거는 계속 지키면 돼요. 그걸 계속 유지를 하면 됩니다. 이것이 성도의 그 믿음의 삶에 있어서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우리가 삶을 살아가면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너무 사랑하시기 때문에 당신의 성령으로 우리 안에 깨닫게 해주시는 것이 있습니다. 우리의 부족한 모습을 깨닫게 해주실 적에 그것을 먼저 인식하는 것. 아까 성악가들, 그 유명한 대가들도 레슨 받으러 다니, 그 일 년에 한두 차례 레슨 받는다고 제가 말씀드렸죠. 자기를 점검하느라고. 성령께서 우리의 선, 스승이 되셔서 우리의 부족한 부분을 하나하나 그때그때 필요한 부분을 깨닫게 해주실 때가 있습니다. 그럼 먼저 인식을 해야 됩니다. 아, 내 이런 부분이 하나님께서 기뻐하시지 않는구나. 인식을 하고 그 다음은 그걸 버리는 데까지 이르러야 됩니다.
그리고 성령께서 내 안에 기쁨을 주시는 부분, 내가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 있는 그런 선한 부분은 잘 유지를 해야 됩니다. 이것이 아까 야고보서의 말씀에서 우리가 살펴본 듣, 듣기만 하는 것이 아니라 행하는 것입니다. 버릴 건 버리고 지켜야 될 건 계속해서 변, 변질되지 않도록 지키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오늘 여러분들과 조금 더 이제 더 나누고 싶은 말씀이 마지막에 이십칠 절, 하나님, 하나님 아버지 앞에서 정결하고 더러움이 없는 경건은 중요합니다. 곧 고아와 과부를 그 환난 중에 돌아보고 또 자기를 지켜 세속에 물들이지 아니하는 이것이니라. 아멘. 이거 굉장히 중요합니다. 여러분들께서 보통 목사님들의 말씀, 그 설교 말씀을 통해서 들으실 적에 들을 때는 아멘이 되는데, 근데 결국 실행이 안 되는 게 결국은 고아 과부로 돌아봐야 되는데 돌아보기가 힘들어요. 왜냐? 결국은 내 주머니에서 돈이 나가야 되니까. 요새 먹고 살기가 팍팍하니까. 이것이 잘 안 돼요. 그러면서 전에 제가 물질에 대해서 영상으로 한 주일 동안 계속 나누면서 아주 중요한 원리를 하나를 말씀드렸는데, <clears throat> 우리는 우리의 현실이 있고 우리의 삶이 있다 보니까 말씀을 들을 때는 아멘을 하지만 결국은 물질을 움켜쥐기가 쉬워요. 왜냐하면 저와 여러분의 삶이 어렵거든요. 우리의 현실이 팍팍하거든요. 녹록치가 않거든요. 그래서 항상 우리는 그렇게 아름다운 마음이지만 이렇게 생각을 해요. 나중에 내가 조금 형편이 나아지면 그때 가서 내가 헌금도 더하고 구제도 하고 선교도 하고 그때 가서 하겠다. 근데 제가 이 말씀 드릴 때마다 붙여서 말씀드리는 말씀이 그런 날은 오지 않아요. 저와 여러분의 삶이 생각하는 것처럼 나아져서 하나님께 드릴 수 있는 그런 날은 오지 않는다고요. 그리고 그런 날이 여유로운 날이 온다 해도 그때 가면 그때에 또 다른 사정이 생겨요. 그래서 결국은 드리지 못해요. 물질이 많고 적음이 문제가 아닙니다. 우리의 마음이 이 물질에 대한, 이 물질의 소유에 대한 것이 이것이 내 것이라는 마음을 가지고 있느냐, 아니면 하나님께서 이 물질을 나에게 맡겨주신 거라 생각하느냐, 이 차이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내 것이라 생각하기 때문에 내가 계산해서 하나님께는 요만큼 드리고 나는 이만큼 쓰고 이런 식으로 계산을 하는 거예요. 고아와 과부를 돌아보는 것을 하나님께서 굉장히 기뻐하십니다. 그런데 우리 성도들이 한 가지 조금 더 좀 넓은 마음과 넓은 시각을 가져야 될 부분이 하나가 더 있습니다. 교회 다니는 어려운 사람만을 돌아보라는 얘기가 아니에요. 예수 믿지 아니하는 사람, 심지어는 타 종교에서 이렇게 어려운 데를 도와주는 일이 있다 칩시다. 그곳에 함께하는 것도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겁니다.
어떤 종교나 어떤 단체가 중요한 게 아니고 결국은 어려운 자들, 소외되고 힘이 없는 사람들을 돌아보는 것을 하나님께서 기뻐하신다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약간 좀 옹졸합니다. 기독교 단체에서 하는 것만 뭐 도와주려고 하거나 아니면은 그런 데에다가 돈을 내가 후원을 보내면은 그게 전부 다 그 어려운 사람한테 가지 않고 거기 무슨 사람들 월급으로도 쓰고 뭐로도 쓰고 그런다고 해서 안 쓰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러면은 그런 게 정 싫으시다. 그럼 여러분들이 직접 나서서 발벗고 나서서 어려운 사람들 찾아야죠. 그래서 그 사람 직접적으로 도와줘야죠. 근데 그러지 않잖아요. 대부분은. 여러분들 중에는 나누고 물질을 제가 쓴 표현이지만 물질을 흘려보내는 것을 몸에 생활화하시고 이것을 아름다운 습관으로 가지고 계신 분도 계실 겁니다. 그리고 그러지 못한 분들도 계실 겁니다. 제 생각엔 그러지 못한 분이 더 많을 거예요. 왜냐하면은 반복해서 말씀드리지만 지금은 너무 세상이 살기가 어려워요. 그러다 보니까 아무래도 지금 당장 내가 죽게 생겼으니까 무언가 드림의 은혜에 참여하고 이런 것이 쉽지가 않은 것이 현실입니다. 그런데 그럴 때일수록 우리는 이 물질이 나의 것이 아니다. 하나님께서 나에게 맡겨주신 것이다. 흘려보낼 줄 알아야 돼요. <clears throat> 갑자기 물질에 국한해서만 말씀드리는 게 아닙니다. 제가 아까 이런 말씀을 드렸습니다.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것은 우리가 계속해서 보존하고 그대로 하면 되고, 싫어하시는 것, 우리가 버려야 할 것은 버리면 됩니다. 우리 자신을 점검하고. 말씀을 읽으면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것 중에 하나가 바로 고아와 과부를 우리가 하나님께서 불쌍히 여기시듯이 우리가 또한 고아와 과부, 어려운 사람, 소외된 사람들을 돌아보는 것을 우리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겁니다. 말로만 여러분들, 저와 여러분들이 중요한 것은 말로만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 싶습니다. 이건 소용없습니다. 야고보서에 아까 우리가 살펴본 말씀이 중요합니다. 듣기만 하고 행하지 않, 않는 거, 이건 소용이 없는 겁니다. 그거는 믿는 게 아니에요. 믿, 이것을 거꾸로 얘기하면 믿지 않기 때문에 그렇게 행하지를 않는 겁니다. 제가 이런 원리로 해서 우리가 예수를 믿는 것이 아니라 예수를 머리로 안, 아는 경우가 대부분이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우리는 소위 말해서 요즘 세상에서 이런 말 쓰죠. 아가리 파이터. 이거 무슨 말인지 다 아시죠? 입만 산 사람. 이런 사람이 돼서는 안 돼요. 성도는 그런 게 아니, 그게 성도가 아니에요. 성도의 모습이 아니에요. 성도는 삶 가운데서 성령께서 역사하시기 때문에 그 역사하심에 순종하여서 삶을 그렇게 살아내는 것이 성도입니다. 완벽한 것이 성도가 아니라 예수님 오시는 날까지 늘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기 위해서 기도하면서 발버둥치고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 삶 가운데 행함으로, 믿음의 행함으로 열매를 맺어가는 것이 성도라고요. 이것이 없다면 그 사람은 아직 성도가 아닌 것입니다. 그러나 괜찮습니다.
믿으면 됩니다. 그리고 우리가 성령님, 우리의 힘으로 할 수 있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성령님을 의지하면서 우리가 조금 조금씩 순종해 나가면서 우리가 그런 사람으로 변화되어져 가면 되는 것입니다. 이 고아와 과부로 돌아보는 것 중요합니다. 저도 어렵다 보니까 저도 여러분들께서 참 감사하게 기도하시면서 이제 성령의 감동을 따라 보내주시는 그 후원으로 이제 생활을 이제 하는데 여러분들이 참 많이 어려우신 것 같습니다. 그 후원 들어오는 부분도 저는 저번 달부터 좀 많이 이제 좀 더 많이 줄어서 하시던 분도 끊어지고 뭐 저희 부족함 때문에 떠나셔서 그런 분들도 계시겠죠. 우리가 이렇게 살면서 어렵다 보니까 하나님이 기뻐하신다는 것을 알면서도 우리는 머리로 알 뿐, 알기만 하고 행하지 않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더 움켜집니다. 이러면서 악수, 이게 악순환이 됩니다. 결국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뜻을 머리로는 아는데 그걸 행하지 않아요. 우리는 흘려보낼 줄 알아야 됩니다. 물질을 흘려보낼 줄 알아야 됩니다. 그래서 저도 여러분들 앞에서 제가 어떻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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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다고 이, 이거 하나하나 다 말씀드릴 필요는 없지만 저는 이것을 생활을 한, 생활화를 하는 사람입니다. 형편이 나을 때만 아니요. 지금도 그렇게 합니다. 저는 물질을 흘려보내요. 여러분들께 한 가지 이제 마무리를 지으면서 여러분들께 광고의 말씀을 하나 드립니다. 그리고 제가 솔리스트 사역을 하는 교회에서 오케이마켓이라는 그런 부서를 이제 운영을 하는데 이게 여러 가지 이제 구제 사업에 관련된 부분입니다. 여기서 뭐 탈북민들을 도와주는 부분도 하고 그리고 지역에 있는 어려운 뭐 결손 가정이나 독거 어르신들을 이제 섬기고 하는 그런 일들도 하는데 저도 이 단체 여기 이 부서를 통해서 이제 유, 더 많이 유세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큰 금액은 못하지만. 근데 이 부서에서 그 오월 오일쯤에 그 한길인가 한벗 학교라는 곳, 명칭을 제가 정확하게 모르겠는데 일산에 있는 곳이랍니다. 여기가 탈북민 자녀들의 이제 학교라고 하는데 말이 학교지 제가 얘기를 들어보니까 약간 보육원 같은 곳이에요. 그러니까 부모가 있기는 있지만 그 탈북민들이 대부분 취업이 어렵기 때문에 이래저래 허드렛 일, 험한 일들을 겨우겨우 일당 일들 같은 거를 많이 찾아서 다니면서 아이들을 맡겨둘 곳이 없다 보니까 애들이 그 모여서 생활을 하는 곳, 그곳이 한길학교인가 한벗학교인가 그렇답니다. 근데 여기에 그 아이들이 과, 그, 저희 부모들이 뭐 잘 뭐를 못 해주다 보니까 과자 같은 거를 굉장히 그 먹고 싶어 하나 봐요. 그 과자를 사다 주면은 굉장히 좋아한대요. 그래서 저도 이번에도 그 과자를 좀 이제 인터넷 쇼핑몰로 이제 flex 했습니다. 해가지고 교회로 보냈어요. 그거 이제 오월 오일에 그때 쓰라고. 그러면서 이제 생각이 드는 게 그 애들 연령대를 들어보니까 한 그 다섯 살에서 뭐 한 뭐 중학생 정도 나이대 애들이 이제 많다 그러더라고요. 고만고만 진짜 말 그대로 얼라들이에요. 그러니까 얼라들이 좋아하는 게 다 애들 요새 애들 치킨 좋아하고 피자 좋아하잖아요. 그래서 애들에게 그 피자를 한번 이렇게 먹이, 먹게 해주면은 참 어떨까 이런 마음이 드는데 저, 제 힘만으로는 할 수 없어요. 그래서 이거 이제 한 번씩 말씀드리겠지만 여러분들께서 그 한길, 한, 한길인가 한벗 학교 그 탈빙, 탈북민 자녀들 그렇게 모여서 생활하는 한 스무 명 정도 된답니다. 아이들이. 이 아이들에게 피자 한번 사주고 싶으신 분들 제 후원 계좌로 오케이, 오케이 후원이라고 꼭 명시를 해서 그 좀 후원을 보내주시면 그거는 아이들 피자 사주는데 좀 그렇게 보태서 쓰겠습니다. 저는 얼마 전에 그 애들 그, 그 깎아 사주느라고 제 나름대로는 조금 돈을 썼어요. <laughs> 그래서 더는 여력이 안 됩니다. <laughs> 저도 어떻게 해서든지 더 그 아이들 돌아보느라고 더 애를 쓸 텐데 여러분들께서도 그런 선한 마음으로 만약 이 아이들 이거 자체가 복음을 전하는 일은 아닐 수도 있어요. 왜냐하면 가서 뭐 예수 믿어라 그러면서 하는 게 아니니까. 그런데 중요합니다. 이 아이들 중에 대부, 다는 아니겠지만 그 중에 한두 명의 아이라도 잘 자라면서 아, 예전에 교회에서 내가 이렇게 어려울 때 우리 집이 어려운데 이렇게 도와줬는데 아, 나도 교회 다니고 싶다. 나도 예수 믿고 싶다. 이렇게 역사가 일어날 수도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고아와 과부로 돌아보는 것도 중요하고 예수 믿는 단체를 통해서 예수 그 기독교 단체를 통해서뿐만 아니라 어떤 단체든지 하여튼 어려운 사람들을 찾아서 도와주는 게 중요한데 이 부분 여러분들께서 기도하시면서 함께 하시고 싶으신 분들은 제 그 항상 제가 고정 댓글로 제가 남겨두는데 보면은 그 제 후원 계좌도 거기에 남겨두고 있습니다. 그 저도 여러분들의 후원이 필요합니다. 생활을 하기 위해서. 그래서 성령께서 감동을 주시는 분은 저를 후원을 해, 저도 좀 후원을 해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저에 대한 후원은 뭐 아무것도 메시지 메모 안 남기시고 그냥 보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방금 말씀드린 탈북민 아이들 그 어린이날쯤 돼서 그 피자 이제 애들 먹일, 먹일 수 있게 여기에 함께 하시고 싶으신 분들은 꼭 오케이 후원이라고 그 메모를 남겨서 보내주시면은 그거는 아이들의 그 피자를 사주는데 만일에 돈이 더 되면은 치킨까지, 근데 그 정도까지 될지 안 될지는 모르겠습니다. 피자도 될, 될지 안 될지 모르겠어요. 그 하여튼 그런데 쓰려고 하니까 여러분들 마무리 짓겠습니다. 듣기만 하는 사람이 되지 마십시오. 은혜를 받으려고만 하지 마십시오. 듣, 들을 뿐만 아니라 말씀을 듣고 성령의 도우심 가운데서 행하는 사람이 우리는 다 되어야 되겠, 되겠습니다. 되겠습니다.
<laughs> 그것이 성도입니다. 그것이 예수님의 다시 오심을 소망하고 기다리는 사모하는 삶을 사는 사람의 모습입니다. 그리고 말씀을 외면하지 마십시오. 움켜쥐지 마시고 흘려보내는 진정한 성도가 되십시오. 이 부분 여러분들께서 묵상하시고 함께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